현재 정규 시간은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하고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예전에는 오후 세 시까지였는데 몇 년 전부터 삼십 분 더 연장했죠. 또한 수능 날에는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되고 한 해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은 평일이어도 장이 쉬게 됩니다. 주식 거래 시간의 상한가, 하한가 폭은 전일 종가 대비 마이너스 플러스 삼십 퍼센트 내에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 종목이 전일 종가가 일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다음날 상한가는 전일 종가 플러스 전일 종가의 가격 제한폭으로 계산되어서 만 삼천 원의 상한가가 결정됩니다. 반대로 하한가는 전일 종가 마이너스 전일 종가의 가격 제한폭으로 계산되어 칠천 원의 하한가가 됩니다. 또한 당일 주문은 당일만 유효해서 오늘 주문을 넣었는데 미체결이 된다면 익일 새롭게 넣어야 합니다. 동시호가. 해당 주식 거래 시간에는 실시간으로 체결이 되지 않고 최종 시간에 하나의 가격으로 매수 매도가 이루어집니다. 장이 시작하는 직전과 직후에는 최대한 싸게 사고 비싸게 팔기 위한 투자자들의 주문건이 급격하게 몰리는 구간입니다. 짧은 시간에 매수 매도가 몰려들기 때문에 어떤 주문으로 먼저 접수된 주문인지 판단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 구간에 들어오는 주문건을 동시호가 주문으로 정의하고 시간 우선 원칙을 적용하지 않고 가격, 수량만으로 우선 적용하게 됩니다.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호가를 불렀던, 여덟 시 오십구 분에 호가를 불렀던 모두 동일한 시간에 호가를 부른 것으로 간주되죠. 그러므로 장 시작 전 동시호가 시간에 매수, 매도, 주식 호가 주문만 받다가 장이 시작되는 오전 아홉 시에 시초가가 결정되고 마지막으로 장 마감 동시호가 시간에 종가가 결정됩니다. 특히 새롭게 상장하는 기업은 상장 당일에 허매수 잔량이 많이 쌓여서 실제 장이 시작되기 일, 이 분 전에는 호가가 크게 변동하니 꼭 아홉 시까지 동시호가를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신규 상장은 전일 종가가 없으므로 장 시작 전 동시호가 시간에 시장가 주문이 들어가지 않죠. 시장가란 정규 매매 시간 동안 매수 가격을 따로 지정하지 않고 수량만 지정해서 주문을 넣으면 가장 유리한 금액으로 즉시 매매가 체결되는 금액입니다. 특정 주식을 반드시 현재 시점에 매매해야 할 때 사용하면 좋은 방법입니다. 보통 주가가 급등이나 급락할 때 즉시 주식을 처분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하지만 원치 않는 가격에 주문이 체결된다는 단점도 있죠. 시간외 종가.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장이 시작되기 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사십 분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매도 시 매수자가 적으면 체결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죠. 장 마감 후 시간외 종가는 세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사십 분까지 주문을 모아서 한 번에 체결되고 사십 분부터 네 시까지는 실시간 즉시 체결이 이루어집니다. 시간외 단일가 거래. 시간외 단일가 시장은 십육 시부터 십팔 시까지 십 분 단위로 총 열두 번 체결하는 방식입니다. 십 분 단위로 끊어서 이루어지는 방식이라 주문을 넣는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 매도가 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일가 매매는 당일 종가 기준으로 변동되며 그 변동폭은 마이너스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로 해당 범위 내에서 가격 입력이 가능합니다. 당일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간 종목은 시간외 단일가 매매로 더 이상 가격을 높게 거래할 수 없죠. 또한 단일가 시장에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한다고 해서 정규장 가격에 반영되지는 않죠. 쉽게 말해 단일가 시장에서 오 퍼센트 거래를 해도 내 계좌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찍힐 일은 없지만 이때 매도 매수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됩니다. 여기까지 주식 거래 시간 및 주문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추가로 더보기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방을 통해 무료로 종목 추천과 등용문투자연구소 홈페이지, 카페, 인스타에서도 많은 정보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주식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세요.